안녕하세요. 고가입니다. 네, 어, 잘들 주무셨나요? 네. 어, 오늘은 어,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요. 우리 한국과 미국의 관세 협상이 잘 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? 어, 어제는 어, 원달러에 대한 통화 무제한 스와프를 하자라고 대한민국이 미국에게 제안을 했었죠. 근데 미국에서는 어, 그거는 좀 그런데 하면서 어, 부정적인 의견을 어, 전해왔었죠. 음, 이처럼 대한민국은 미국에게 협상할 수 있는 카드가 적어도 미국보다는 많다. 그리고 시간은 우리 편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 다시 확인되는 어, 과정이지 않을까, 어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음, 제가 뭐 정부에 계신 분들께서 어, 저보다 훨씬 똑똑하기 때문에 잘 아, 하시겠지만 어, 감히 제가 이제 제안을 드리고 싶은 것은 어, 핵을 협상 카드로 쓰자. 어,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뭐 핵폭탄을 만들자 이게 아니고 어, 미국에다가 우리 한미 원자력 협정 있지 않습니까? 네, 요거를 갖다가 좀 개정을 하자. 어, 요거를 좀 개정을 하자. 그래서 SMR 같은 소형 모듈화 되어 있는 어, 핵을 만들 수 있도록, 그리고 우리가 쓸 수 있도록 뭐 핵잠이나 뭐 핵구축함, 핵전투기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어, 이런 걸 만들 수 있도록 어, 너희들이 좀 허락을 좀 해줘. 어, 이제 요런 방식으로 하는 건 좀 어떨까 싶습니다. 음, 제가 잘 모릅니다. 잘 모르지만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에는 제일 중요한 것이 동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, 그 중에서 저는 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따라서 어, 우리 커피 머신에 보면 캡슐 있지 않습니까? 커피 캡슐. 예, 요런 것으로 만들어 가지고 쓸 수 있도록 개발을 할 수 있도록 어, 어, 이것도 협상 카드로 쓸 수 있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음, 요렇게만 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네. <laughs> 네. 그러면 대한민국의 핵 관련 산업이 어, 부흥할 수 있고, 네, 더 나아가서는 우리 주력 수출 상품으로 국가 산업으로 어, 만들 수도 있을 텐데요. 그죠? 네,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너무 황당한 이야기였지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고가였습니다.